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대건입니다. Hey guys, welcome back. 영어회화 순간패턴 200, 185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은 말입니다. 제가 이걸 다 찍었었는데 마지막에 실수를 해서 새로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<laughs> 언제 그러냐는 듯이 찍고 싶었는데 너무 속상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합니다. 여러분, so that 구문 가지고 패턴을 만들었습니다. 일단은 I was so 이렇게 일단 진행이 되는데요. I was so 뒤에다 일단 형용사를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뒤에 that하고 문장을 쓰는 구조로 패턴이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어떤 느낌이 전달되냐면요. 내가 너무 형용사해서 so 뒤에 오는 형용사에서 뒤에 that절했다. 이런 느낌이 전달이 돼요. 저런 문장이란 거 우리 계속 많이 배워서 기억이 나시죠? 첫 번째 예문 통해서 바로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. 자, 보시면은요. I was so tired. 너무 내가 피곤해갖고 that 뭐였냐면요. I went to bed early 이렇게 가는 거죠. 내가 자러 빨리 갔다. 일찍 잤다라는 느낌이 되는 거예요. 친구가 묻습니다. 평소처럼 전화했는데 니 어제 전화 안 받더라. 뭔 일 있었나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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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was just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어제 피곤해갖고 일찍 잤어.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죠. 바로 이해되시죠? 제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. 듣고 여러분 턴 대비하세요. 아니, 그냥 별일은 없었고 있잖아. 내 너무 피곤해가지고. I was so tired. 자, 뭐 있는데요? 일찍 잤어. 일찍 자러 갔어. That I went to bed early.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. 너무 피곤해서 나 일찍 잤어. 영어로 I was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한 번 더. 너무 피곤해가지고 나 일찍이 잤어. 영어로 I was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I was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I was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이렇게 제가 먼저 제 턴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I was so tired. 자연스럽게 그냥 I was so tired. I was so tired. 이렇게 발음이 되죠. SS 반복되잖아요. 자음 한 개. 팅 날려버리고 I was so 굳이 할 필요 없이 I was so tired. 뒷부분도 that에는 강세를 죽이시고 that I went to bed. Went to bed 자체가 한 덩어리니까 자러 가다. That I went to bed, that I went to bed early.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That I went to bed early. 바로 여러분 더 넘길게요. 주의하시고 갑니다. 니 어제 평소처럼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. 뭔 일이 있었나? 아니 아니 아니. 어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. 자, 뭐 했는데요? 잤어, 일찍이.
좋습니다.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갖고 내뱉어 볼까요? 가이드 잡아드릴게요. 아, 내 그냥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찍 잤다. 영어로 뱉어봅시다. 시작. I was so tired and I went to bed early. 한 번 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. 아, 나 그냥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잤어. 영어로 갑시다. 시작. I was so tired and I went to bed early. 좋습니다. 잘 내뱉어 보셨죠? 자연스럽게 한번 내뱉어 보실게요, 여러분. 자막 보지 마시고요. 제 눈 보고요. 야, 대건아, 니 어제 뭔 일 있었어? 일찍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? 아니, 아니, 아니. 영어로 뱉어보세요. 피곤해서 일찍 잤어. 영어로요. 시작. I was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한 번 더 영어로요. So that. 시작. I was so tired that I went to bed early. 그렇죠. 이렇게 첫 번째 문장 챙겨봤습니다. 두 번째 문 보실게요. 자, 요건 여러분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앞부분부터 I was so sick. 소식한다라는 거죠. 왜요? 아프니까. 아파서 소식. I was so sick. 너무 아파서 that절. 자, 여기 주목해 주셔야 되는데요. 길죠? 긴데 일단은 첫 번째 정복할 것 had to라는 조동사입니다. Had to는 have to의 약간 과거 느낌입니다. 즉 뒤에 오는 동사 해야만 했다라는 느낌이 전달되거든요. That I had to. 내가 동사 해야만 했다. 자, 표현 납니다. 뭐 했어야 되는데요? Lie in bed. 이것도 한 덩어리로 챙기세요. Lie 하게 되면 우리가 lie to somebody. 누군가한테 거짓말하다는 느낌으로만 이해를 하시는데 lie in bed 하면 침대에 눕다라는 느낌을 전할 수 있습니다. 요까지 붙일 수 있겠죠? 요것 봐라. I had to lie in bed. 내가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어야만 했다라는 거죠. All day니까 하루 종일. 사이즈 나오죠? 전체로 보면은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즉 너무 아파서 침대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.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죠. Get it? 이제 이해되십니까? 바로 제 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야, 니 좀 안 좋다, 안색이. 뭐 아파? 야, 말도 하지 마라. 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있잖아. I was so sick. 뭐 했는데요? 나 누워 있었어. 침대에 하루 종일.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. 내가 너무 아파갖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다. 영어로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한 번 더. 너무 아파서 so 형용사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다. That 뒤에 문장 영어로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. 소식. 아파서 소식. 자, 여러분 더 넘길 건데요. So sick, I was so sick. 발음 한 번에 붙여서 해주시고 뒷부분에 여러분 조동사는 항상 동사랑 같이 갑니다. 그러니까는 that I had to 뭐 lie in bed 이렇게 잘라서 가지 마시고요. That I had to lie in bed, that I had to lie in bed 한 번 더 that I had to lie in bed 이렇게 붙여서 오세요. 얼마 동안? All day. 이것도 한 덩어리 처리해 주시고 아시겠죠? 충분히 그럼 하실 거예요. 바로 여러분부터 가겠습니다. 준비하시고요. 갑니다. 내가 있잖아, 너무 아파가지고 자, 뭐 했는데요? 누워 있었어. 하루 종일. 좋습니다. 자연스럽게 한번 붙여서 가봅시다. 가이드 잡아드릴게요. 갑니다. 내가 있잖아, 너무 아파갖고 오늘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었다 있겠네. 영어로 뱉어봅시다. 시작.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자, 한 번만 더 가볼까요? 더 천천히 가이드 잡을게요. 너무 아파서 내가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, 침대. 영어로 갈게요. 시작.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자, 천천히 이렇게 붙여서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연습해서 속도 늘리면 되니까. 자, 저보고 정확하게 말해보는 거예요. 네 안색이 안 좋다? 대가 왔나? 내 오늘 아파갖고 하루 종일 누워 있었다. 회사 못 갔다. 영어로 말씀해보세요. 시작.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한 번 더 바로 영어로 뱉어보세요. 시작. I was so sick that I had to lie in bed all day. I didn't go to work today. 오늘 회사 안 갔어. 이렇게 첫 번째, 두 번째 예문까지 잘 clear를 해봤습니다. 격어파. 자, 세 번째 문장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세 번째 문장 뒤에 so 뒤에 뭐가 나옵니까? Busy, 바빴답니다. 그래서 I was so busy. 너무 바빠서 that절. 어땠다? That I forgot. 내가 forgot. 까먹었답니다. 뭐를 까먹었습니까? To call you back. 니한테 다시 전화하는 것을 내가 까먹었답니다. 전체로 봤을 때는요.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너무 바빠갖고 니한테 전화 다시 해주는 거 깜빡했어. What's up? 뭔 일이야? 이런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. 이해하셨죠? 바로 재턴 갑니다. 야, 아우, 야, 내가 몇 시간 만에 전화한지 모르겠다. 아니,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. I was so busy. 내 깜빡했네. 또 니한테 전화 다시 해주는 거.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. 너무 바빠서 깜빡했다. 니한테 전화해주는 거. 영어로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자, so that이 어쨌거나 계속 주인공이에요. 한 번 더. 너무 바빠갖고 내가 깜빡했어. 니한테 전화해주는 거. 영어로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. 바로 여러분부터 던질 거고요. I was so busy. I was so busy. 한 덩어리 연습. 그런 다음에 that I forgot, that I forgot 붙죠. 늘 여러분 that은 힘이 없어요. 그냥 살짝 that I forgot, forgot 하시면 안 됩니다. F 사운드, forgot 발음해 주시고요. to 부정사도 별로 힘이 없었죠. 그래서 to call you back, to call you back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의미단이 바빠서 깜빡했다, 니한테 전화하는 거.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이렇게 따라오시면 돼요. 세 덩어리만 이해하면 돼요. 바로 가겠습니다. 덩어리부터 가시죠. 시작. 내가 너무 바빠갖고 있다, 이가.
자, 바빠서 뭐 어떻게 하셨는데요? 내가 깜빡했어. 니한테 전화 다시 해주는 거. 뭔 일이고? 그죠? 자, 좋습니다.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가볼까요? 가이드 잡을게요. 미안하다. 내가 너무 바빴어갖고 깜빡했다. 전화 다시 해주는 거. 영어로 갑시다. 시작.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한 번 더. 너무 바빠서 까먹었어. 니한테 전화 다시 해주는 거. 영어로 뱉으세요. 시작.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너무 잘 내뱉으셨습니다. 자막 보지 마시고요. 제 눈 보고 실제로 미안한 것처럼 이렇게 연기하면서 연기 톤 내뱉어보세요. 아, 대거이 미안하다. 너무 바빠. 전화 다시 해주면 깜빡했다. 영어로 뱉어보세요. 시작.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한 번 더 영어로 뱉어보세요. 시작. I was so busy that I forgot to call you back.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예문까지 소화를 하셨습니다. 자, 마지막 예문입니다. 요거 좀 집중해 주세요. 좀 생소한 동사가 보일 겁니다. stuff라는 애가 동사를 쓰고 있는데요. 자, I was so hungry. 너무 배가 고팠었답니다. 그래서 that I stuffed myself with three hamburgers 이렇게 나오는데요. 여러분, stuff라는 게 기본적으로 동사로 쓰이면은 무언가의 속을 이렇게 채워 넣다, 채우다라는 느낌이에요. 보시면은요, I stuffed myself. 나를 채운 거죠. 근데 뭐로 채웠어요? With, 당연히 뭐를 가지고 채워야겠죠? With three hamburgers. 햄버거 세 개를 여기서 stuffed 한 거예요. Stuffed myself 한 거예요. 우리말은 뭐예요? 거예요? 세 개를 먹어 치웠다는 느낌이겠죠. 왜요? 너무 배가 고팠으니까. 평소에는 1개인데 이번엔 3개를 먹었다는 겁니다. 제가 먼저 한번 가볼게요. 네 표정이 되게 만족스럽다. 뭐 좀 먹었냐? 입에 케첩 봐라. 어허, 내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. I was so hungry. 자, 뭐 했는데요? 햄버거를 3개를 먹어치웠어. 내 몸띠를 햄버거 3개로 채웠어. That I stuffed myself with three hamburgers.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. 너무 배고파서 나는 햄버거 3개를 먹어치웠어. 영어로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three hamburgers. 한 번 더 바로 영어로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three hamburgers. 자연스럽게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three hamburgers. I'm full. 아, 지금 완전 배불러. 이렇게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 여러분 햄버거 한 번에 몇 개 드십니까? 얼마 드신지 모르겠네. How many hamburgers are you able to eat at once? 한 번에 몇 개나 드시나요? 저는 probably one to two. 한 개에서 두 개? 생긴 것보다는 많이 못 먹습니다. 예, 생긴 것보다 많이 못 먹어요. Anyways, 자, 여러분 전 던질 건데 I was so hungry, hungry 발음 잘해주시고 뒤에도 that I stuffed myself까지 한 덩어리 내 자신을 막 채웠다, stuff 이미지 연상하시고요. 뭐를 가지고요? With three hamburgers. 전치사의 강세 빼고 with three hamburgers 이렇게 또 한 덩어리 하시고 세 덩어리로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
내가 있잖아, 너무 배가 고팠어가지고 뭐 했는데요? 막 먹어치웠어. 햄버거 3개를. 의역입니다. 자, 자연스럽게 합쳐서 가봅시다. 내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내 스스로를 막 채웠어. 햄버거 3개 가지고. 영어로 뱉어봅시다. 직역 시작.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3 hamburgers. 한 번 더. 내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막 내 스스로를 막 채웠어. 막 이렇게 막 햄버거 3개로. 영어로 시작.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3 hamburgers. 자, 가이던스 무시하시고 진짜 제 눈 보고 흡족한 표정을 지으시면서 뱉어보세요. 영어로 바로 시작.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3 hamburgers. Now I'm full. I was so hungry that I stuffed myself with 3 hamburgers. 그렇죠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잘 소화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, so that 구조였습니다. 패턴의 포인트는 so that이었고요. So 뒤에 기본적으로 형용사, 그러면 너무 형용사에서 뒤에 that, 뒤에 문장, 문장하다 이런 느낌이 전달되는 거. 이거 꼭 여러분 익숙해질 때까지 쓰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이것만 해서 이해 잘 안 되실 수 있어요. 많이 연습하셔서 여러분 걸로 맹그셔야 돼요. 평소에 쓰셔야죠. 아시겠죠? 고생하셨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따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